신기하다. 진짜 신기하지?
고기 좀 뿌리겠습니다.
그만해.
이거 저기다 놔라.
와, 신기하다.
요게
일단 이거 그런 거 내 것 같습니다.
끝까지 다 나오잖아. 옆에 카메라도 없는데.
어?
옆에도 쫙.
네,
어.
오,
이건 뭐.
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뭐, 물 안에 넣어놓으면.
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옆에 나와, 아무튼. 내가 나중에 내가 편집해가지고 보여줄게.
신세계네 완전.
내가 뭐 안 해도 되니까 이게 너무 편한 거야. 지금 찍히고 있는 거지.
그때 취임식 했을 때 옆방이었지.
예, 그때 옆방이었어요.
맞아요.
기억이 난다.
아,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우리
야, 우리 죽다 살아난 석봉이랑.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앉아. 우리 도영이 형이랑.
아, 예.
그러네. 목 이쪽이 좀 문제가.
엄청 엄청 보여서 지금.
예.
뭐 왜 이렇게?
예, 목이.
너 지금 살, 그러니까 체중을 빼는 게 아니라 여기를 좀 빼야겠다.
예.
아, 예, 맞습니다.
이제 교수형 한번 해야 돼. 그래야 쭉 빠지지, 여기가.
야, 봉길이 정도 돼야 이제 우리가 차 타고 오면서 주제가 되는 거야. 봉길이 정도 돼야 이제.
너 양압기 신청했어?
예, 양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어때?
다르지? 신세계지?
수면의 질이 좋아지지 않아?
다르다던데?
아, 확실히 무호흡은 횟수가 좀 줄긴 했습니다.
아침에 피로도가 좀 좋아졌어?
근데 이게 아직 저도 적응하는 단계라 뒤척이는 게 좀 심해 있어서.
아, 그치. 기구가 이렇게 있지.
근데 조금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도 이렇게 또 오는데 그래도 한 잔, 예.
어, 예,
그냥 뭐, 한 말씀 하시죠.
아유, 아마 아니죠.
대신 똑같은데 뭐.
예. 예.
그래도 대신 때도 한 말씀 하시거든요.
대신 하세요.
지금 형이 그래도.
아, 네, 오늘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의사님도 축하드리고.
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마시고 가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어휴.
타웠다.
아, 이것도 지금 찍히고 있는데.
어. 신기하네.
그냥 이거 저거는.
경주 갔다 온 거야?
네.
고생이다 너도.
멋있어진 것 같다?
네? 이거
네.
뭔데, 그거? 아, 소금?
근데 바로 저기 프로토콜 처방 나오더라.
어떻게
어, 아,
뭐 또 넣었어?
아, 원장님, 그거 말씀드리려 했는데
아, 나 기침이야.
어.
저희 코디프로 시럽이 공급이 좀 원활하지가 않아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코드 없애고 시네츄라로 바꿨어.
예. 그래서 지금 뭐 여기 지금 경인이 저기
어.
어, 나오는 거 있어?
프로스판 저거를
아, 프로톤 4.
네, 아, 그게 그 얘기야?
어. 예, 그 소아과에 넣는 거.
아니, 근데 그거는 지금 이게 소아과에 폼으로 된 건데
이게
네, 요거 두 개요.
애들 태아 먹는 거
네, 이쪽도 나오죠.
아, 똑같이요?
더 나오죠.
단가 일단 오늘 땄습니다.
네, 포 포로 나오는 제제보다는 시네츄라 딱 있는 게 저희가 있어가지고.
왜냐면 얘네께 재고가 원활하지 않아서.
뭐 나왔다 PM 나왔다 또. <laughs>
그게 이제 시네추라보다 맛도 괜찮고 약간 기침 억제 효과가 좀 커가지고 그 프로스판 시럽이라고 제가 정리해봐요.
어. 아예 이제 생산 안 되는 거야?
아, 그건 아닌데 제가 빡쳐가지고 PM한테 한 소리 했거든.
좀 뒤에.
왜?
공급을 뭐 막 약간 좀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길래,
아, 살살 좀 해.
아, 그러면 저는 우리 어부 하면 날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왜
아니 그냥 이제 짜증나니까 걔들이 자꾸 막 아니야 그러니까 조금 하니까 아, 왜 그러시냐고 하길래, 아니 생산도 안 되고 지금 약사님하고 원장님 지금 화가 엄청나게 나 있다고, 지금 우리 약 다 날라간다고 했거든요.
아주 그치, 그치, 그치. 아, 이 새끼 진짜.
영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계속 불화만 늘어나.
아, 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뭐 일단 뭐
이래서 고인물들은 오래 하면 안 돼. <laughs> 회사에 마이너스.
회사 이 협박 나고 있어.
야, 나도 화냈다고 얘기해야지.
아, 그래.
공인이 어디냐실까? 부장님, 저희 약은 절대 품절 없습니다. 제가 전국에 있는 거 다 땡겨옵니다. 이래고서는 안 계시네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laughs> 근데 요즘 약이 다 그러니까 뭐.
아, 지금 뭐 근데 거의 독일이는 거의 뭐 진짜 그 거의 뭐 아이언맨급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뭐
예, 약 다 그래요. 예. 어. 신규를 맞추지 못한대 뭐. 신규 들어가서.
전국에 없는 약들을 막 다 땡겨오니까 뭐
예. 예. 요즘 병원 신규 하나 오픈하면 난리가 아닙니다. 예.
약이 없어.
약이 없어갖고.
코딩을 못해.
예.
이 보니까 한 군데에서 품절나면 한 군데에서 그 물량을 못 맞추니까 또 여기도 품절나고 이런 식으로 도미노처럼 계속
맞아. 맞아.
너무 고마워.
약은 언제 들어간대, 그러면?
비판을 지금 오늘 다 닦고요.
어, 어, 딱 닦고.
네. 월요일 날 이거 오더 넣으면 ADR이 화요일 날 네, 다시.
어, 그래.
술 좀 더 시켜.
어, 그래. Thank you.
얼마야? 살이 좀 다시 빠졌네.
깔끔해지셨네요.
어?
네?
저번에 살 좀 쪄 보이더니
오늘 많이 마신 거 아니었어?
이번에 진짜 부었어.
저는 살좀 찌신 거예요?
다른
아, 진짜요?
원장님 살이 엄청 많이 빠지시네.
소금이 겁나 굵다.
원장님 잘
다이어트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것도 다 그 병원장님이 만드신 저거 아니야.
잘 만들어드릴게요.
어? 유니버스 아니야. 어?
네.
누구 한 명이 약 없으면은 한 명이 바로 채워놓고. 어? 이게 이런 세계가 어딨어.
어벤져스.
야, 근데 이번에 의사 집회에 제약회사 동원했다고 뉴스가 아주 대대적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막 제약회사 막 갑질 뭐 시킨 카톡 막 캡처해서
그 대원.
예.
날라다니던데 무서워가지고 뭐 얘네들이 못 만나겠네.
<laughs> 저기 직급 다 빼고 이름으로만. <laughs> 다음에는 저기 이 팀장도 넥타이 풀고 와. <laughs>
아, 요즘 그래서 사복 입고 다니는데도 있다 하더라고요.
못 만나겠어, 못 만나겠어.
네.
아, 그 집회 그게 이제 대원제약 아가 이제 그 쓴 거니까.
얼마나 개념이 없으면 씨.
야, 자기는
그러니까 여기 대원제약이 없잖아요.
아,
개념 없으면.
그거를 자기는 안 걸리 자기인지 모르고 썼는데 자기가 예전 썼는 글이 다 보니까 대원제약 알아.
예.
아, 그럴 줄 알고 원장님께서 대원장을 미리 날리고.
<laughs> 아, 선견지명으로?
개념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까지 보신 겁니까,
그렇지, 그렇지.
개념이
원장님?
네.
없어가지고.
얘가 아무리 포르쉐를 그려와도 얘는 이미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 형님은.
아, 역시. 야, 들어가셨네. 이미 원장님 예언하셨네.
그렇습니다.
나중에 큰일 날 놈이.
아, 그래도 저 원장님도 오시기 전에 유 부장님도 한번 짠 한번 하셔야죠, 그래도.
아, 예.
예.
진짜 그 뭐 몇 년이 또 계속 지났는데 지날 때마다 같은 분들 계속 봐서 즐겁고 그다음에 병원 발전하고 개인적으로도 발전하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도 뭐 5년, 10년, 15년, 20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 여기서 우리 여부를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여부를 위하여!
예.
반갑습니다.
꺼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여기서 찐 40대는 우리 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나이 빼야 될까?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이제 봉기가 너도 좀 있으면 올라타지 않냐?
네.
네.
기다리고 있어.
어.
만으로는 아니지.
아, 맞아요.
만으로 32세 아니야?
아니, 봉길이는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니, 저도 제 주변에 노총각 하나 키워야지. <laughs> 노총각 하나 키워야지. 어? 너 노총각이잖아.
부장님에서 끝을 내야 돼요. <laughs>
서도영 원장 오기 전까지만 얘기해.
아, 그렇구나.
봐봐, 성견지명 있잖아.
와, 씨발. 아, 그렇구나.
여기 지금.
야, 내가 오늘 조질 뻔했다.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아, 진짜.
다 녹화되고 있어.
저희 또 대원제약 또 하나 또.
서도영이 여기 안 오는 거 보니까 남자끼리 술자리는 정말 극혐하는데 바로 엔젤로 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약간 느낌이 와 지금.
쓰잘데기 자리는 참석 안 한다.
선수장이야, 결혼하지.
9시 9시 오실 것 같아요. 9시.
왜?
결혼하고
자제분 3명이잖아.
애가 3명.
승재?
예.
아니야, 한 10명 될 건데 확인된
일단 저기 호적에 올라간 사람만.
확인된 게 셋이야.
아, 대박이다 진짜. 와, 리스펙 리스펙.
오.
일단 물어봐.
그냥 그래도 훈철이가 눈 수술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아까도 있는데?
아, 저 이쪽이 이제 눈이 점점 처져가지고.
하려면 싹 해 그냥.
예. 어제 견적이 안 나오네요. 어제 대출이 아직 많습니다.
그럼 눈 수술하고 입원해가지고 수면 다위 검사 가라고 하면 되겠네.
아, 이거는 근데 30분 만에 끝난 거라.
아, 그래?
너도 잘 때 괜찮아?
네, 아, 근데
얘도 무호흡 있어요.
왜 있어?
무호흡은 없는데 요즘에 이제 살찌니까 코곤데 살찌니까 와이프가.
없기는
그냥 내 이하로 다 해.
네.
<laughs> 그런 걸 고민하냐 그냥 하면 되지.
니 한다며.
저요?
어.
저는 윤곽 주사 맞아요.
아니 수면 다위 검사 한다며.
아, 그거 해야죠. 아, 그건 해야죠.
그러니까
예.
응.
저도 코골이 때문에 해야 돼요.
아니, 여자친구가 너도 코골이 심하대?
저는 술 먹으면 많이 고는데. 근데 평상시에는 좀
양압기 끼면 코 고는 소리 안 들린다.
응.
아, 근데 제가 평소에는 잘 안 고는데 술 먹으면 좀 골거든요.
그게 이제 시작이지.
아, 그래요?
응.
살 빼고 있어서.
그럼 괜찮아? 이물감은 없어?
네?
왔다 갔다 왔다 숨 쉬는 거야?
그래서 압력을 좀 더 높였어요. 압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왜?
양압기 압력을.
아, 그게 밖에서 기계적인 힘으로 그냥 공기를 막 넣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게 트리거가 없으면 안 들어가지 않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흡입을 하려는 그런 게 신호가 있어야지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맞아요. 코에 해야지 이게 쑥 들어가는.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건 무호흡은 아예 이게 없는 거 아니야?
아, 제가 이제 무호흡할 때 입을 벌리는데 입을 벌리게 되면 이게 강제로 이게 좀 넣습니다.
그 감지하면? 아, 아.
그래서 입이 딱 닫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쓰고 나서는 조금 많이.
그러니까 얼굴 색깔도 좀 밝아진 것 같아. 어.
그 혈색이 좀 좋아졌어요.
어. 걔 혈색 좋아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응.
아, 근데 오늘 옷 색깔이랑 너무 예뻐.
아, 그래.
진짜. 오늘 뭐 경주에 이렇게 숨겨둔 여자친구 만나는 거 아니고 사실 영업하러 온 거잖아.
아, 아닙니다. 원장님들 아무.
<laughs>
뭐 경주면 청춘 찍으러 갔지 뭐.
이제 결혼할 때가 됐나 보다. 야. 진짜 멋있네.
할 때가 됐는데 여자가 없네. <laughs> 할 때는 됐는데.
최근에 본 봉길이 중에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아니, 이 색깔 진짜 잘 맞네.
우리 그 혼자라 술 좀 따라줘라.
예.
아, 그럼? 오늘 시간, 오늘 밤이 길잖아.
왜 안 오시지? 주차?
아, 오늘 저기 홍준이 원장 모셔야 되는데 빨리.
아, 승진이가 알라. 아니, 차 갖고 일로 바로 온다 그랬는데.
재작년에는 저희 룰루랄라 갔잖아요. 재작년에는 해가지고 거기도 고깃집 괜찮은데 딱 해가지고 먹었던 그 기억이 딱 그 병원장님 생일에 항상 그
같이 왔어? 같이 왔어.
만났어.
승재야, 여기 안쪽으로 와. 아, 여기.
아, 축하드립니다.
여기 아니, 승재 일로 저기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
아유, 왜 남자가 드글드글하다.
나는 도영이 바로 엔젤로 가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여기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안 오는 거야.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싫어할 만하다 진짜.
그래서 별로 알아보진 않았어. 당연히 거기 가 있겠지.
돈 많고 많이 좀 받아드려.
예. 어쩌시면 제가 걸어.
오이사시비레스.
완전 막히지.
아유, 또 좋은 걸 또 이렇게 다 세팅해 주시네.
저희는 이렇게 딱 그 소모임에 강한데 이게 네.
와, 진짜 보기 좋다.
진짜 이런 자리에서 보시기 힘든.
아, 정말 모시기 힘든 거거든.
네. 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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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십시오.
왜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거야? 아, 또 왕의 생신이라고 또.
그 좌의정, 우의정부터 이제 다 영의정 다.
좌의정 우의정 누구예요?
다 그 최순실 비선실 색깔이 다 이게.
다음 대통령 이재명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돼야 될 것 같죠?
아, 씨발, 뽑아놨더니 개새끼가.
아, 예, 예, 거기 있어요. 진짜 요거 술 한잔 딱 하고.
예.
머리 진짜 빨리 밀리네.
대가리 여드름 똥막대는
진짜 가잖아요.
네.
지연이랑 밥 처음 먹네.
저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이거 한번 이상
얼마나 뭐.
아니 그 그러니까 그 공식적인
아, 일단 애 몇 명인지 물어봐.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건 확인된 애는 3명인데 몇 명인지 한번 물어봐.
그 호적이 올라가 있는 애는 이때 3명이신 걸로.
그걸 다 궁금해서. 한 10명쯤 될 거라고 얘기했어. 확인된 거.
아니 초면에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
저는 그 원장님의 그 레전드 얘기만 들어가지고 일본에서 딱 노시고서도 집에 딱 가셔서 코스튬
아유.
아유, 우리 정두철 다 포함해서 이거 다 합쳐도 이거 발급도 안 돼.
해가지고 막 그런 느낌도 정말.
아유,
형님 이 오바쟁이들 얘기하는 것만 들어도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또 굉장히 정상적인 사람이야.
저는 오늘 이제 또 그 엔젤에서 또 얼마나 큰 이제 또 활약을 보여주실지.
이러고
아, 엔젤은 이제 왕이 계시니까 못하시겠지.
아, 굉장히 또 주인공들 있으니까 구석에 찌그러져 있어야지.
성승재 원장님 인사 다 했어? 따로? 병원에서 다 봤어?
이 팀장님 요거 이제 초 한번 하자 이제.
네. 예.
사실 너무 많아. 근데 누가 누가 그 익숙하긴 한데 누가 어디 제약비가
저기 있네. 이게 두 개를 한 번에 해야 된다더라고요.
일단 관등 성명 한 번씩 해. 회사 구호 한 번씩 외치고.
저희 앞으로는 이제 영업사원들 넥타이랑 안 하고 오는 걸로.
뭐예요? 이 360도 카메라. 네.
이번에 집회에서 두들겨 맞아가지고.
요새 시절이 하수상해가지고.
내가 요즘에 이거 편집하는 거에 제일 푹 빠졌잖아.
뭐야 이거?
해야 되니까.
불 한번 예.
걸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승현이가 여기 오니까 완전 구석에 <laughs> 완전 막내고.
오라클.
저는 2차부터.
이 카메라 존나 신기하다. 360도 서라운드로 찍히는데. 진짜.
아, 그거
나중에 한번 제가 편집해서.
뭔가 지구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그런
아, 그렇게 안 하고 정말, 예, 잘 나옵니다. 예.
잠깐.
파노라마가 나오나?
여기 공기 한번 찍어야 돼.
아.
갑자기 하네 아주.
예.
저희가 약간 병원에서 기념일 같은 날이어가지고.
아, 오늘 가장 가장 기쁜 날인데 오늘?
네.
거의 뭐 김정은 <laughs> 탄신일처럼 씨.
남자끼리 그 노래 부르는 거야?
사진 여기
나오나요?
나옵니까?
네, 다 잘. 아, 근데 저쪽 안경.
같이 들어오셔도 돼요.
제일 잘생긴 얼굴 안 해줘.
축하해 주시면
어.
네, 이제 다 보여요.
축하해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셀카도 한번, 셀카도 한번.
셀카샷 이렇게 한번.
불 안 켜도 돼요. 불 안 켜도 돼요.
잘못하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촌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드릴까요?
한 개 한 개 드시게요.
여기 올려놔버리죠.
약속 큐 중. 아, 진짜 상상 못하겠어요.
예.
아, 잔이 이쁘네.
저기는 다음 주 저기 잘하자.
아, 이게 좋네.
이게 자기가 이게 반점인데 이거 한 요 정도밖에 맞춰.
그때 누구 생일로 할까요?
그때는 저기 채아 생일, 채아 생일로 할까요? 아니면
아, 그래. 갑자기 태양 생일이라 그래가지고.
전치야?
잊혀진 이름.
2019 전치한 헤어스타일로 지금
19 ST.
미치겠다.
안경도 비슷한 것 같아.
앞치마.
너무 흰 옷이라서.
매년 이렇게 성대하게
아니, 그거 뭘 성대. 그냥 너도 매출 2억 하면 해줄게. 똑같이 똑같이.
아, 병원장님.
아니, 1억 5천도 되죠. <laughs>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또 이렇게 남자들 모이는 거 안 좋아하시니까.
와준 게 고맙지.
야, 씨, 근데 너 진짜 약간 전치한 같아. <laughs> 머리 스타일 봐봐.
생일이라 봐주자.
야, 손가락만 여기 그렇게 손가락만 이러고 있으면 똑같을 것 같아.
야, 원장 이빨 모시고 나가.
아, 누가 설명했냐?
아, 내가 잘못했네.
전치안이라고 있었어.
<laughs> 내가 잘못했어.
또라이 비뇨기과에 한 명 있어.
아. 네, 그래도 이제 다 모였으니까 이제 병원장님 그래도 한 말씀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잘 한번 해야 그래도. 자.
이거 계속 얘기하면 꼰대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한 번, 알았어.
아, 이미 꼰대.
그래, 너 뭐 그런 거 신경 쓰냐? 어, 우리 꼰대야.
아까 센터 얘기할 때 존나 꼰대 같았어.
네, 뭐 지난 5년 넘게 변치 않고 옆에서 잘 서포트 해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생일 나이 들어가는 거 우리 유영탁 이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썩 달갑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다 같이 또 파이팅 해가지고 우리 병원의 더 발전을 위해 많이 도움을 줬으면 좋겠고, 오늘 축하해줘서 감사합니다. 예. 자, 유영탁 이사님 같이 우리 허브 화이팅 한번 합시다.
예.
자, 우리 허브 화이팅!
화이팅!
예. 뭔가 좋아하고 잘해.
아이.
아, 발병가잖아.
옆에서 이렇게 쳐줘야 돼. 안 해주면 또 서운하다고. 한마디 해야 되지, 지금.
내가 원래 때 박수 잘 크게 친다고.
내가 사실 성승재 와가지고 좀 두려운 게 하나 있는데, 요렇게 정치질 할 때 애들은 너처럼 똑같이 하고 싶은 말인데 못 하잖아.
네. 어.
근데 이제 얘네들 입장에서 얼마나 좋겠어.
아니, 그렇지.
자네들이 하고 싶은 말 네가 대신해 줘.
약간 해방감을 느끼는 거지.
아, 일단 관계가 그렇게 정립이 되는 거야.
얼마나 욕하고 싶겠어. 아니 어쨌든 그리고 내가 그 우리 성승 원장님 와가지고 이제 퍼즐이 완성돼서 나는 내 그 뭐 대학교 때 나의 그 절친들이 배상천 원장님 이제 사정상 갔지만 다 우리 병원에 이제 다 모았기 때문에 우리 뭐 서도영 성승재 정도천 원장님 포함해서 다 나랑 똑같이 잘해야 돼.
네.
예, 그러니까 그 나의 분신이고 우리 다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사실 같은 직장에서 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일하는 게 사실 어려운 일이야. 전국의 어떤 병원도 이렇게 일하는 병원은 없고, 그래서 다들 이 친구들도 나도 다 똑같다는 생각으로 다 잘 이렇게 서포트를 해줘야 돼. 알았지?
알겠습니다.
그 뭐 약 없다고 성형외과 뭐 인사 안 하고 뭐 이러지 말고 한 번씩 가서 인사 좀 드리고.
그걸 굳이 뭐 얘기하십니까 또. <laughs> 엔젤로 자주 모시겠습니다.
가끔 써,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또.
근데 내가 이제 이렇게 막 주도해서 써본 적이 없으니까
예.
아, 내가 알려줄게.
이 세팅된 걸 썼는데.
아, 내가.
그러니까.
야.
또 이승진 오늘
또
이승진 또 그 사이에 또 하나 했던데 이름 뭐지?
듀크레이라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일단 네.
아.
빨리 줘, 빨리.
예.
현기증 나, 빨리 좀 쓰고 싶어가지고 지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원장님.
기가 막히다니까.
점심은 같이 모여서 회의하는 거예요?
네네네.
승재 형도 같이?
월요일 날. 네네.
아, 씨, 빨라.
뭐 다음 주 월요일 날 뭐 시향한대 뭐.
네, 맞습니다.
승진이가 빨라.
거기서 온다고.
네, 뉴크레이 사에서 한 명, 여자
예, 예. 여자, 남자?
오, 야, 나 시간 되는데. <laughs>
야, 봤지? 승진이 대단한 놈이야.
주크랭이가 뭐죠, 근데?
아, 머리에 크리는.
아. 효과 있겠어?
<laughs> 웃으면 어떡해.
아니, 저도 궁금해가지고.
아니 나 써보고 싶은데 나도.
아니, 아니.
오빠는 안 해도 되잖아, 오빠.
저는 N자 안 뺐어요.
여기서 제일 부자시지 않아요?
절대 아니고,
왜냐면은 우리
제일 알짜배기 아니야?
절대 아니고, 제일 부자는 아니고, 네, 깔때기로 제일 많이 열심히 하고 있는, 네.
깔때기로 알지. 우리 병원에서 모든 돈이 수거되는 건 1층에 다 수거되는 거야.
거의 다 긁어가는 거 아니야?
열심히.
얼굴 봐.
이것도 여기서 협찬하는 거예요.
돈 많아 보이잖아.
골드바 하나 드릴까요? <laughs>
오늘 어떻게 꽂고 시작할까요?
아니 아까도 나올 때 이렇게 약국 보니까 너 찾으려고 봤더니 너는 없고 막 페이 약사들이 막 두 명이 붙어가지고 허덕이면서 막 돈 쳐내고 있더만.
아, 저야 이제 다른 행정 업무들 해야지. 아, 저희가 이렇게 딱 그 워낙 끈끈한 애들이어가지고. 응.
아유.
그래, 우리 여기다
아, 우리 서대 원장님이 또 오는 길에 또 알람 울려서 뭔가 봤더니 또 스토리까지 올려주시고.
가장 소중한 사람들 생일 선물을 다 가졌다.
아니 가장이라고는 안 했어.
가장은 아니니까. <laughs> 적당히 소중한. 예.
증정식은 엔젤에서 할 거야 아니면은 엔젤에서 멋있게.
엔젤에서 합시다, 멋있게. 예, 바로 앞에. 여기는 안
증정식은
아니 내가 봤을 때 저 어차피 여자애들한테 갈 것 같아.
멋있잖아.
안 돼. 안 됩니다.
안 되지, 그거는.
안 됩니다.
아, 형 거는 여자한테 갈 거야.
아니 저도 별로 받고 싶지 않아요.
우리 저기. 아니야. 우리 송 원장님께.
나 당연히.
형 선물 아니야.
역시.
아니, 우리 윤 <laughs>
아유 기분 좋은 날 갑자기 씨.
왜요?
아니.
아이씨.
아, 어휴, 죄송합니다. 윤 약사님 생일 때도 우리 사모님 선물 드렸거든.
선물도 와이프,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딱딱딱.
아,
그게 맞다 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직접 드릴게요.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좋은 거 사왔습니다.
아유.
네, 어울릴 만한.
아,
이사장님.
네.
근데 지금은 진짜 병원 여건이 많이 좋아졌는데 처음에 5년 전에 도영이랑 남아있을 때는 막 얘네들이 진짜 완전 밑바닥부터 매출도 안 나오는데 진짜 많이 도와줘가지고 지금은 얘네들도 뭐 회사에서 뭐 거의 자기들 실세긴 하지. 그때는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다 같이 으쌰으쌰 했구만.
옆에 자세 봐봐.
야. <laughs> 아니, 어제 고기 열심히.
나 과장이다.
어제 고기 열심히 구우려고 하지.
내가 내 포르쉐로 그거 웨딩카드 해줬어.
아, 맞습니다.
아, 아, 들었어.
예. 잊지 못할.
어.
예.
아, 그래, 그래. 들었어요.
이혼을 안 하고 끝까지 영원히 산다는 전설의 포르쉐 웨딩카.
<laughs> 얼마 전에 집들이더라고.
<laughs>
네.
아.